열왕기상 19장 1절서부터 21절입니다. 아합이 엘리야가 행한 모든 일과 그가 어떻게 모든 선지자를 칼로 죽였는지를 이세벨에게 말하니 이세벨이 사신을 엘리야에게 보내어 이르되 내가 내일 이맘때에는 반드시 네 생명을 저 사람들 중 한 사람의 생명과 같게 하리라. 그렇게 하지 아니하면 신들이 내게 벌 위에 벌을 내림이 마땅하니라 한지라. 그가 이 형편을 보고 일어나 자기의 생명을 위해 도망하여 유다에 속한 브엘세바에 이르러 자기의 사원을 그곳에 머물게 하고 자기 자신은 광야로 들어가 하룻길쯤 가서 한 로뎀나무 아래에 앉아서 자기가 죽기를 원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낫지 못하니이다 하고 로뎀나무 아래에 누워 자더니 천사가 그를 어루만지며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서 먹으라 하는지라. 본즉 머리맡에 숯불에 구운 떡과 한 병 물이 있더라. 이에 먹고 마시고 다시 누웠더니 여호와의 천사가 또 다시 와서 어루만지며 이르되 일어나 먹으라. 네가 갈 길을 다 가지 못할까 하노라 하는지라. 이에 일어나 먹고 마시고 그 음식물의 힘을 의지하여 40주 40야를 가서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니라. 엘리야가 그곳 굴에 들어가 거기에 머물더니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엘리야야, 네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 그가 대답하되 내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 열심히 유별하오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언약을 버리고 주의 제단을 헐며 칼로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음이오며 오직 나만 남았거늘 그들이 내 생명을 찾아 빼앗으려 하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가서 여호와 앞에서 산에 서라 하시더니 여호와께서 지나가시는데 여호와 앞에 크고 강한 바람이 산을 가르고 바위를 부수나 바람 가운데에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며 바람 후에 지진이 있으나 지진 가운데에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며 또 지진 후에 불이 있으나 불 가운데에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더니 불 후에 세미한 소리가 있는지라. 엘리야가 듣고 겉옷으로 얼굴을 가리고 나가 굴 어귀에 서매 소리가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엘리야야, 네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 그가 대답하되 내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 열심히 유별하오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언약을 버리고 주의 제단을 헐며 칼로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음이오며 오직 나만 남았거늘 그들이 내 생명을 찾아 빼앗으려 하나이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네 길을 돌이켜 광야를 통하여 다메섹으로 가서 이르거든 하사엘에게 기름을 부어 아람의 왕이 되게 하고 너는 또 님시의 아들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의 왕이 되게 하고 또 아벨 므홀라 사밧의 아들 엘리사에게 기름을 부어 너를 대신하여 선지자가 되게 하라. 하사엘의 칼을 피하는 자를 예후가 죽일 것이요 예후의 칼을 피하는 자를 엘리사가 죽이리라. 그러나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 7,000명을 남기리니 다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하고 다 바알에게 입맞추지 아니한 자니라. 엘리야가 거기서 떠나 사밧의 아들 엘리사를 만나니 그가 12 겨리소를 앞세우고 밭을 가는데 자기는 12째 겨리소와 함께 있더라. 엘리야가 그리로 건너가서 겉옷을 그의 위에 던졌더니 그가 소를 버리고 엘리야에게로 달려와서 이르되 청하건대 나를 내 부모와 입맞추게 하소서. 그리한 후에 내가 당신을 따르리이다. 엘리야가 그에게 이르되 돌아가라. 내가 네게 어떻게 행하였느냐 하니라. 엘리사가 그를 떠나 돌아가서 한 겨릿소를 가져다가 잡고 소의 기구를 불살라 그 고기를 삶아 백성에게 주어 먹게 하고 일어나 엘리야를 따르며 수종 들었더라. 참 바쁘고 힘든 세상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너도 나도 힘들다, 지친다 라는 말을 달고 살아가죠. 그만큼 바쁘기도 하고 그만큼 힘들기도 한 그런 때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너도 나도 살아가는 것에 대한 행복과 기쁨을 잃어버릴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럼으로써 실망하기도 하고 피곤해서 넘어져 쓰러지기도 합니다. 얼마나 안타까운 일인지 몰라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 하나님의 뜻하신 것은 우리가 그렇게 지쳐 쓰러지는 것이 아닐 텐데 말입니다. 바알과 또한 에스라를 섬기는 이 선지자들과 싸워서 이긴 이 엘리야, 거기서 그저 승리의 기쁨과 감격을 누린 것이 아닙니다. 오늘 말씀해 보니까 이 엘리야가 지쳐 도망할 수밖에 없는, 넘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벌어집니다. 아합이 일어난 일을 이세벨에게 이야기하는데 이세벨이 엘리야를 죽이겠다라고 달려듭니다. 그래서 도망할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이 되었어요. 믿음의 승리를 거두었다. 그래서 그게 다가 아니죠. 일 후에라고 하지 않습니까? 일 후에. 우리가 참 잘 나갈 때 하나님의 주시는 은혜와 축복이 충만할 때도 있지만은 때로는 넘어지고 쓰러질 때도 있는 거예요. 없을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믿음의 지혜가 뭐냐? 그런 상황이 없기를 바라는 것이 아니라 그런 상황 속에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아는 것, 그게 바로 지혜가 아닐까요?
인생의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몰아쳐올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먼저는 4절 말씀의 비결이 있습니다. 자신은 광야로 들어가 하룻길쯤 가서 그랬습니다. 자, 사환과 함께 브엘세바에 이른 엘리야가 사환을 남겨두고는 하룻길을 더 들어갑니다. 어디로 들어가느냐? 광야로 들어갔어요. 광야로 들어갔습니다. 아니, 이 말씀을 표면대로 읽자면은 도망갔다라고 할 수 있죠. 사환마저도 내버려 두고 아무도 모르는 그곳으로 갔다라고 여겨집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렇지 않아요. 이 4절 말씀의 중요한 단어는 광야입니다. 광야. 광야의 의미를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알고 있지 않습니까? 성경에 나오는 광야라 하는 것은 그저 아무것도 없는 거친 땅이 아닙니다. 성경의 광야는 준비의 땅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믿음으로 예비할 그 사람들을 훈련시키는 곳이 그게 바로 광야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갈 준비가 되지 않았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40년 동안 광야를 돌게 하시면서 준비시키셨던 것이고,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사시면서 공생애를 시작하시는 그때 광야에 나아가서 40일 동안 금식하시고 준비하셨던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엘리야가 들어갔던 그 광야는 그저 두려워서 사람들의 눈길이 없는 곳으로 도망간 게 아닙니다. 오히려 그곳에 가서 하나님과 독대하는, 하나님과 직접 만나서 주님이 주시는 해결을 구하는 것이 바로 광야였다라는 사실을 기억할 때 우리가 참 인생에 지치고 힘들 때 어떻게 되겠습니까? 다른 게 아니죠. 광야로 나아가는 거예요. 믿음의 광야, 삶의 광야, 신앙의 광야. 어쩌면 우리가 훈련받는 곳일 수 있습니다. 어쩌면 그곳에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어쩌면 그곳에 아픔이 있고 고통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럴 때일수록 40년 동안 이스라엘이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만 바라보게 되잖아요. 날마다 하나님께서 만나를 주시고 또한 필요할 때 메추라기로도 하시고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인도하심. 아니, 40년 동안 하나님의 임재가 하루도 그들을 떠나지 않았다라는 것을 확신하고 또한 경험할 수 있는 그곳으로 우리가 나아가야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서 역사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그 광야를 이기게 하시리라 믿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힘들 때, 그래요. 힘들 때 포기하는 게 아니라 광야로 나아갈 수 있는 용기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두 번째 비결은 5절 말씀에 나옵니다. 광야로 들어간 엘리야가 로뎀나무 아래에 누워 잤다 그러죠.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천사가 엘리야를 깨워서 떡과 그리고 이 물을 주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 조금 황당한 일이 생겨요. 6절 말씀을 보니까 이에 먹고 마시고 다시 누웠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주셔가지고 지치고 힘들어서 쓰러진 엘리야를 일으켜 주셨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일어나야죠. 벌떡 일어나가지고 할렐루야 하나님 만세라고 해야 되는 것이 당연한 것 같지만은 엘리야가 어떻게 하느냐? 다시 누워서 잡니다. 쉽니다. 여기에 우리가 인생의 어려움을 이길 수 있는 두 번째 비결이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다름이 아니라 쉴 때는 쉬어야 한다는 거예요. 쉴 때는 쉬어야 된다. 내려놓을 때는 내려놓아야 되는 겁니다. 아니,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셔서 먹였을 때 엘리야가 벌떡 일어나지 않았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를 탓하지 않으십니다. 어떻게 하시느냐? 7절 말씀에 보니까 천사가 또 다시 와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천사가 또 다시 와서. 지쳐있는 영혼들, 지쳐있는 마음을 우리가 주님께 내어놓고 회복해야 되지만 어쩌면 그게 단번에 이루어지지 않을 수 있어요. 힘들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어떻게 하느냐? 다시 주님 안에서 쉼을 얻어야죠. 내려놓아야 됩니다. 포기해야 됩니다. 그 훈련이 한 번에 이루어질 수도 있고 두 번에 이루어질 수도 있으며 세 번에 이루어질 수도 있지만은 여러 번 걸리더라도 주님을 의지하여서 다 주님 앞에 내려놓고 하나님만 바랄 때 하나님은 조금씩 조금씩이라도 우리를 회복시키시고 우리를 일어나게 하시리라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인생의 가장 힘든 순간에, 아니 광야에서 훈련받을 때 1, 2년이 아니라 40년이 걸릴 수도 있지만은 언젠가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주님의 거룩하심을 증거하게 하실 것을 확신하며 오늘 다시 한번 주님만을 소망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그 긍휼하심을 기대하여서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감사로 찬송하며 하나님을 바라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내일 우리 드릴 예배를 위해서 준비하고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교회를 위해서 또한 세상을 위해서도 중보하시기를 바랍니다.